아이가 이제 혼자서 사실 관심이 이제 생기잖아요. 사춘기 들어가면서. 그러면서 성에 관한 책을 자연스럽게 이렇게 봐요. 뭐 저희가 익히 알고 있는 Y 시리즈 같은 데도 나오고.
음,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보, 봤을 때 어느 정도 지식을 이제 아이가 나름 획득했어요.
음,
어, 그래서 어린이용 성 관련 어떤 도서들을 보는 거, 직접 찾아보는 거, 어, 관심이 있어서 엄마한테 묻지 않고 뭐 학교 도서관에도 비치된 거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찾아보는 거, 그런 걸 그냥 아이가 관심에 맞춰서 읽어도 되는지, 편하게 둬도 되는지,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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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궁금하거든요. 음.
우선은 이제 아이의 수준이 어디까지인지 중요해요.
음,
만약에 여섯 살인데 초등학교 저학년 수준, 그러니까 그러면 얘는 성지식이 높은 애예요.
음, 네.
그러면 여섯 살 수준으로 책을 읽을까요?
에, 아, 어,
아니면 얘는 초등학교 수준으로 책을 읽어야 될까요?
어, 수준이 높으니까 초등학교 수준으로 읽어야 되겠지.
네. 초등학교 수준으로 읽어줘야 돼요.
그쵸? <laughs> 네네.
그러니까 어쨌든 아이에 대한 정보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아이가 봤을 때 편하고 엄마 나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음, 음, 네. 아, 네.
그리고 나한테 맞아. 그러니까 어쨌든 아이가 선택은 아이 거거든요.
어, 네네.
그리고 나서 부모님이 봐서 오, 이 정도는 괜찮겠다.
음, 음,
그럼 서로 동의하면 그 책을 구입하는 거.
볼 수, 어,
근데 아이는 괜찮대는데 엄마가 야, 이건 너무 야하지 않아? 이건 이상하지 않아?
아, 아, 네네.
그럼 그때는 아이한테 묻는 거예요. 넌 이 책이 왜 필요한지, 그리고 이 정도까지 수업, 학교에서 수업을 했는지, 너 이거 이해를 할 것 같는지.
음, 아, 네.
그럼 애가 어, 엄마 이거는 책이고 뭐 인터넷 찾아보니까 이거는 이미 사이트에서 검증됐고, 어, 이거는 내가 알고 싶고, 그리고 이런 그림은 처음 봤어.
네. 어, 음, 네네. 음, 음, 네네.
그리고 너무 신기해서, 그리고 궁금해서.
궁금해서 보고 싶다, 이런.
그러면 그때는 그림이 있으면 그 안에 글이 있어요.
음, 네, 그쵸.
그러니까 글과 그림의 내용이 좀 긍정적이고 밝고 지식 전달이 많은 거면 한번 같이 보는 거예요.
아, 음, 음, 네.
부모님도.
판단력이 조금 어, 없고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부모가 같이 읽으면서 어, 내용이 괜찮은가, 그리고 정확한 지식 정도를 뭐 잘 알려주는가, 그런 걸 좀 판단을 한번 해보면 좋겠네요.
음, 부모가 같이 읽으면서. 음,
그러면 그 성교육을 할 때 이제 이런 정, 뭐 정보, 말하자면 지식이 있잖아요. 지식이 있고 감정이 있잖아요.
음, 음.
그럼 이거를 어느 쪽을 중심으로 해야 되는지 아니면 어떻게 밸런스를 맞춰야 되는지 이 부분 네, <laughs> 궁금하네요.
이게 제가 이제 책 낸 것 중에 아홉 살 성교육 사전에 보면 몸편, 마음편 있단 말이에요.
네. 음, 음, 그쵸. 예.
그럼 자세히 보면 몸편, 마음편 좀 두께가 있어요.
음, 네네.
<laughs> 어디가 혹시 두꺼운지 아세요?
저 몸편 두껍지 않나요?
아, 몸편이십니까?
네.
몸편도 두꺼. 근데 이게 약간 헷갈려요.
마음 사전이 두꺼웠나요?
아, 저도 몸편, 마음편 비슷하게 낸다고 냈어요.
<laughs> 네. 네. 아, 네.
냈는데 아이들이 도대체 어느 책을 더 많이 보나 하고 인스타에 이제 팔로우하신 분들이 많이 저한테 애들이야 뭘 받고야 뭐 이렇게 많이 올라온 걸 봤어요.
아, 네네. 아, 네네.
그래서 이렇게 추적 연구를 해봤는데 너무 놀란 건 남자애들은 몸편을 많이 읽어요.
음, 음. 맞아요. 예.
몸편이 너무 많이 관심 봐요.
에, 여자아이들은, 음, 맞아요.
근데 여아들은 마음편이에요.
<laughs> 네.
마음편이 인기가 너무 많아서 마음, 이런 마음편 책은 처음 봤어요.
아,
내가 싫고 좋고로 말, 말을 할 수 있다는 책은 처음 봤어요.
음,
근데 남자들은 이런 그림과 이런 남자 여자 <laughs> 이런 뭐 사파와 이런 글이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음, 음, 맞아요. 예. 그쵸.
그러니까 선호도가 다르더라고요.
어, 다른, 음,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예를 들면 남자애가 몸편을 너무 좋아해요.
음, 음.
그러면 얘는 이렇게 균형을 잡아줘야 돼요.
네.
몸편을 좋아하면 마음편을 읽게끔 해줘야 돼요.
마음을 가르치고, 어, 네.
마음편을 더 봐서 얘가 어 뭘까 균형감?
음, 음, 네.
여자애가 마음편을 너무 좋아하면 몸편도 알려주세요.
음, 음, 같이, 음, 네네.
그래서 몸과 마음이 균형 잡히게 이해되셨나요? 이런 식으로 좀 밸런스를 맞춰야 돼요.
음, 네네. 알겠습니다.
그런 교육이 제일 중요해요.
네네. <laughs> 좀 성장을 해가면서 고학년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이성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을 막 갖잖아요. 그럴 때, 어, 이제 스킨십이 혹시 서- 뭐 아이랑 일 학년 때는 오히려 그냥 손잡고 다녀요. 아무렇지 않아요. 둘 다. 어, 친하니까 손잡는 거야. 동생 손잡듯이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제 고학년 되면 그 쑥스러워하는 거 알면서 어떻게 이성관계를 좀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고민하게 되잖아요.
음,
어떻게 접근을 시켜주면 좋을까요? 음.
음, 우선 초등학생 그러면 만약에 이성 간에 음, 우선은 그 관심 갖는 이유가 뭔지 또 한번 물어보고 그리고 얘가 동성 간의 관계도 좋은지 나쁜지 그리고 이성 간의 관계에서 그 이 아이가 갖고 있는 생각들 있잖아요.
네. 한 고학년 정도부터 이제 관심을 사실 많이 갖기 때문에, 예. 음. 네. 음. 네.
여성에 대한 생각, 이 약간 뭐라 그럴까요?
음.
음, 남자들 중에 다 교육 방법이 다 다른데요.
네.
어떤 애는 어, 남자 여자를 친구로 아는 애가 있어요.
네.
근데 어떤 애는 여자를 어, 아래로 생각하는 애가 있어요.
음. 음.
어, 여자가 먼저 반장이 되면 안 되고 여자애들이 드세면 안 되고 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일명 젠더 의식이 낮은 왜냐하면 집에서조차 이렇게 할머니 할아버지들한테 얘기를 듣거나 어, 이런 쪽의 책을 많이 읽게 되면 자기도 모르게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교육을 이렇게 주입시킨 건 아닌데 얘도 모르게 반장은 무조건 남자가 해야 돼.
음. 네. 네. 음, 음. 아, 네. 어, 아니지만, 음. 음.
교장 선생님 남자가 편해.
음.
뭐 그리고 어 여자 그러니까 여자 선생님을 좀 싫어하거나 막 이런 거 있어요.
네. 음, 음. 음, 네.
애들 중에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런 생각으로 또 여자친구를 사귀는 건지.
네네. 음. 음, 네.
그리고 또 얘가 어, 성에 대한 공부를 많이 했지만 아까 말한 스킨십 예절 있잖아요.
음. 네.
어, 손을 잡는 거, 뭐 뽀뽀하는 거, 공부하는 거, 뭐 책 빌려주는 모든 것들이 너무 아까 말한 대로 한쪽 아이한테 맞춰져서 얘가 모든 걸 포기하고 사귀는 건 아닌 건지, 그리고 또 반대로 여자아이가 남자애가 있는데 우리 아들을 좀 잘못 이렇게 막 뭐랄까요, 역으로 이용하는 또 여자애들이 있어요.
어. 음, 음. 음, 맞춰주면, 네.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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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잘못된 아이들, 그걸 또 얘가 볼 수 있는 아이인지.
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뭐냐면 얘네 둘 다 성장해야 돼요.
네. 어, 그렇죠.
연애로 하면서 더 힘들고, 특히 공개 연애하는 애들이 많더라고요.
예. 네. 음, 요즘에는.
제가 너무 놀란 게 누구는 누구를 사랑합니다 막 이러면서 공개 연, 애들이 막, 막 박수치고.
요새 아이들은. 아, 어,
근데 저희 쪽에서는 성교육할 때 공개 연애를 되게 좀 안 좋게 봐요.
아, 아,
왜냐면 둘 다 좋아하는, 근데 이거는 거의 고백이거든요.
네.
저쪽에서 안 받아주면.
어, 음,
어, 그리고 이 사람은 용기 있는 사람이니까 다들 뭐냐면 어, 용기를 냈는데 왜 안 받아줘?
음.
너 안 받아준 애가 이상한 애로 돼요.
아, 그쵸. 어, 네네.
근데 얘는 자기 결정권을 무시해버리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성에서 가장 중요한 건 자기 결정권이에요.
네. 아, 네.
그거를 유아 때부터 초등부터 해야 돼요.
계속, 예.
자기 결정권.
네.
이거가 잘 되면 성적 자기 결정권이 잘 돼요.
어, 음, 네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자기예요.
음, 음, 음.
유아 때는 자기를 알아야 돼요. 내가 누군지, 내가 남자인지 여자인지 정체성부터 내 꿈, 뭐, 내 뭐, 자기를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초등학교 저학년은 결정을 해야 돼요.
네. 몸에 대해서든 뭐 다, 네. 음,
결정 장애가 아니라 내가 먹고 싶은 거, 내가 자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자기 결정을 해야 돼요.
음, 네네.
그걸 두 개 합쳐서 잘 발효된 게 초등학교 고학년부터 중학교예요.
어,
그게 자기 결정권.
어, 네.
내가 스스로 선택하고 내가 그 모든 책임은 내가 져야 돼요.
음, 음, 음.
내가 벌어진 모든 일들, 내가 지-, 그게 자기 결정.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는 성적 자기 결정권이 연습이 돼야 돼요.
아, 음, 음. 음, 음,
그게 발효되는 게 나중에 연애와 결혼이에요.
음. 결국은 이제 아랫단부터 다 이어서 오는, 아, 그렇군요.
이게 다 연결이 된 건데 법에서도 성적 자기 결정권을 침해했냐 안 했냐를 범죄로 봐요.
예. 네. 음, 음.
근데 우리는 갑자기 성적 자기 결정권은 중학교, 고등학교 때 가리키면 다 되는 줄 알아요.
어, 아, 유아, 이제 어릴 때부터 계속.
아니에요. 유아 때부터 계속해서 자기가 자기 말을 할 수 있는 애로 길러져야 성적 자기 결정권이 되니까 초등학교 때부터 연애를 할 때 얘네들 연애 좀 그렇네요.
어, 네. 아, 네. 음, 음, 음.
어쨌든 아이들이 아이들을 사귈 때 자기가 자기를 결정하고 그 아이랑 조율을 하면서 어, 시간과 장소와 스킨십에 대해서 서로 어, 뭐랄까요?
네네. 친구를 사귈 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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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존중해주면서 결정할 수 있는 것들을 그 상황과 맥락 속에서 얘네들이 이해하고 있는지 그걸 봐야 돼요.
네. 아, 어. 아이가 그러면 이제 특히 그 초등학생 같은 경우에 어, 초중으로 한번 이제 약간 나눠서 생각을 해볼게요. 초등학생 친구들 같은 경우에 성에 대해서 한 이 정도는 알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어, 엄마가 뭐 이런 정도는 어, 부모님이 가이드하면 좋겠다. 이런 게 어느 정도까지일까요?
네, 우선 초등학교는 이제 저학년 위주로 보면 경계 존중 교육이 들어가야 돼요.
음, 음, 네, 네, 음, 네,
경계 존중 교육은 뭐냐면 이제 새로운 단어인데요.
네,
어, 경계가 있어야 돼요.
어,
그러니까 우리 지금 코로나 때문에 어, 사회적 거리가 있잖아요.
네.
몇 미터 이상 떨어져 있어야 되고 마스크 써야 되고 이렇게 우리가 가름막을 하듯이 이걸 사회적 거리라 그래요.
네. 음. 네.
경계 존중은 뭐냐면 심리적 거리를 말해요.
음.
사람이 사람이 나랑 친해질 때 심리적으로 거리를 두고 친해져야 돼요.
네. 아, 네네.
그래서 초등학교는 그걸 알아야 아까 이성 간에 동성 간에 그리고 낯선 사람에 대한 경계, 성폭력에 대한 거에 대해서 내가 미리 예방할 수 있어야 돼요.
어, 어. 아, 네. 어, 네.
그게 경계 존중 교육이에요.
음, 음.
사람과 사람 안에 경계가 있는 거예요.
네네네.
일명 바운더리 교육이라고 해요.
어, 네.
함부로 만지거나 뭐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유, 초등학교 저학년 때 배우는 건 경계 존중 교육이 우선이 돼야 되고요.
음. 네.
초등학교 고학년은 미디어 literacy 교육이 돼야 돼요.
음, 음.
이때 항상 유해 사이트든 아이들이 비판 능력이 있어야 되고 이런 중학교 가기 전에 자기 결정권 연습 전에 기본으로 알아야 되는 게 미디어 literacy 교육.
음, 음. 네. 네. 네.
그래서 이걸 둘 다 초등학교 때 두 개 다 좀 배웠으면 좋겠어요.
초고에, 예. 아, 어, 알겠습니다.
이게 중요 핵심 키워드예요.
아, 네. 그 초저는 어, 경계 존중 교육을 하고, 초고는 미디어 literacy 교육을 하고.
네, 거기서 조금 더 옆으로 유아 때는요, 이런 걸 배워야 돼요.
음, 음, 네.
이제 주체성 교육이 들어가야 돼요.
아, 아이.
내 몸, 내 거, 내, 내 물건, 어, 내 가방, 이런 주체성 교육.
네네. 아, 네네. 음, 음, 네네.
내가 남자인지 여자인지 어떤 거, 이런 것들, 내가 이름은 뭔지, 내 이름에 대한 고유성.
어, 네. 음, 네네.
그래서 이거는 주체성. 그 다음에 아까 말한 대로 경계 존중.
음, 음, 중학교부터.
그 다음에 이건 미디어 literacy. 그 다음에 이제 이때부터는 자기 결정권. 그 다음에 성적 자기 결정권, 임신 피임 뭐 이런 거.
어, 음, 네네네.
그래서 쭉 배워야 될 중요 테마들이 있어요.
아, 그렇군요.
네.
뭔가 이게 성교육에 대해서도 이렇게 로드맵이 쫙 이렇게 어, 그려지니까 되게 어, 정리가 잘 되는 것 같아요.
아, 네. 어, 네. 로드맵이 있습니다.
어, 네네.
네. 이, 이 그거가 바로 눈높이 교육인 거죠.
<laughs> 아, 진짜. 예.
이 단계에서는 이걸 배워야 돼요.
예.
이 단계에서는 이걸 배워야 되고요.
음. 그러면 중학교, 고등학교 이런 친구들에게도 어, 뭔가 계속 사실 대화를 하면서 엄마가 또는 아빠가 직접 이렇게 성교육 관련된 것도 계속 알려줘야 되는지, 예.
음.
큰 친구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음.
우선은 함께 공부하는 게 저는 제일 좋아요. 저도 어떻게 보면 성교육 강사지만, 어, 우리 애랑 같이, 어, 우리 애가 저한테 자꾸 질문을 했기 때문에 제가 성교육 강사가 됐어요.
음, 네. 네.
얘가 질문을 안 했으면 저도 아마 그거에 대한 답변은 어, 네가 알아서 찾아서 해 이럴 텐데, 우리 아이가 대화를 했고 그런 쪽에 대화 중에 질문이 성이 많았고, 그러니까 내가 모르고 있기 때문에 배웠고 책, 책을 받고 영상을 보고 그러면서 하나둘씩 배우면서 상담을 통해서 알게 된 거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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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음, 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아까 말한 대로 중학교 때 이렇게 단절된 이유는 뭐냐면 일상의 대화가 단절이 돼 있으니 성 얘기는 더 힘든 거예요.
음, 음, 음. 그렇죠. 예.
근데 어, 아이들 사이에서 이제 초등학교 한 사 학년, 오 학년부터 이성의 눈을 뜨면서 성에 대한 관심이 부쩍 많을 때예요.
음, 음. 맞아요. 예.
그때 잘하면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가거든요.
아, 아, 그 시점에서. 음, 음.
그리고 또 하나 몸의 변화가 많을 때예요.
네, 네.
특히 사 학년, 오 학년, 육 학년 때 여자들이 더 빨리 몸의 변화가 있어요.
네.
그리고 나서 뒤늦게 일 년 뒤에 남자들이 몸의 변화가 있거든요.
어, 네. 아, 네.
그때 얘네들이 아이에서 사춘기로 가고 얘네들이 청년으로 갈 때 몸의 변화가 먼저 와요.
음, 음. 어, 어.
마음의 변화보다.
네.
몸의 변화가 있을 때 얘네들이 존중받는 느낌이 있어야 엄마 아빠하고 대화가 돼요.
네네. 음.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면 사 학년 때부터 중이 시절이 가장 중요하죠.
음. 네네. 아, 네네. 음, 음.
그때는 이제, 어, 그 몸의 변화와 마음의 변화와 두 개가 동시에 와요.
음. 겪는 시기라. 음.
그래서 <laughs> 일명 저희가 사춘기 대 갱년기 싸움이라 그래요.
네. <laughs> 네. 맞아요.
둘 중에 누가 이기냐면 갱년기가 이겨요.
<laughs> 네. 네네.
<laughs> 그래서 아이들과 그때 이기고 지기가 아니라 둘 다, 음, 어머님도 아마 그때 내가 이렇게 애를 키워놔서 뭐 할까 우울증에 걸리거든요.
<laughs> 네. 음. 음. 네. 네.
그게 아니라 아이를 통해서 내가 행복하고 부모 얘네들도 엄마 아빠 밑에서 태어난 거에 대해서 행복하고 그러면 정체성이 올바르게 되거든요.
예. 맞아요. 어. 네. 음. 네. 네네.
이 두 개가 동시에 가야 가족 간에 행복해요.
아, 네네.
그래서 대화와 성을 한꺼번에 했으면 좋겠어요.
같이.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일하고 있는 그 연구소가 관계교육연구소거든요.
아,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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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관계교육. 그래서 이제 대화책도 냈고 성교육책도 냈는데 일명 되게 쉬운 건 성관계예요.
음. 음. 네네. 네.
성관계인데 제가 성자 뺀 거예요.
네네. 네.
성이 중심이 아니라 관계가 중심이에요.
음.
관계만 잘 되면 성은 따라온다. 그래서 가로 열고 성관계예요.
네네.
그래서 관계교육연구소.
네. 음.
거기에 이제 이런 거의 중심 키워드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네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저희 그 초등학교 학부모님들한테 아, 성교육은 이런 거고, 어, 엄마들이 사실 약간, 어, 불편해하거나 어려워하거나 심지어 부담을 느끼고 있을 수 있거든요. 그렇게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제일 좋은 건요, 뉴스에서 최근 이슈들을 많이 보시길 바래요.
아,
그거에 따라 법도 바뀌고 철학도 바뀌고 가치관도 바뀌고 젠더 의식이 점점점 더 많아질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어, 저는 지금 이슈에서 법, 그러니까 법률들, 판결들, 그리고 나타났던 사건들, 그런 것들을 더 점점점 관심 있는, 그리고 함께 공유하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사람들.
음, 음, 네. 어, 네. 네.
그래서 일명 미투가 있으면 위드유가 있듯이 위드유가 있어야 미투도 있거든요.
음, 음. 네.
그게 이제 부모 자식 간의 연결고리가 될 것 같아요.
음, 음,
이런 함께 다 같이 공부하는 세상 됐으면 좋겠고요.
음. 네, 네.
저는 또 하나 바라는 건 아이들이 인터넷에서 다른 사람한테 받는 게 아니라 엄마 아빠한테 성교육을 배웠으면 좋겠어요.
음, 음. 아, 네.
거의 인터넷에 친구한테 배웠다가 너무 많아요.
음, 음.
해외는 부모님한테 배웠다가 일 위거든요.
아, 네.
우리나라는 아직 그게 안 돼서 저는 부모와 함께하는 성교육, 그게 자리매김 됐으면 좋겠어요.
아, 그쵸. 음, 음. 음. 아, 네.
그게 바라는 마음이에요.
네네. 아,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사실, 어, 굉장히 바쁜 시간을 내서 저희 채널에 와주셨고, 그리고 구독자분들에게, 어, 굉장히 좋은 정보 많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그 손경이 작가님 책이 사실 성교육 관련된 책이 이제 이미 많이 나와 있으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나이에 맞춰서 아홉 살 친구한테는 그 책을 또 보고, 그리고 좀 더 큰 친구에는 또 그 해당되는 책들이 있고 대화법 책도 있으니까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아, 그럼 오늘 인사 <laughs> 마무리하고 또 다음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